오늘의 말씀은 이 여호사밧이 전쟁이 터졌을 때에 위급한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가, 특별히 하나님께로 향하고 간구와 기도로 나가는 모습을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평온했던 남유다는 주변 연합군으로부터 침략을 당합니다. 1절 말씀, 모압 암몬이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2절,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왕을 치러 오는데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이 전쟁의 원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여호사밧의 믿음의 실책에 의한 것입니다. 1절 앞에 말씀에 보니 여호사밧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은 아합 왕, 사악한 아합 왕을 돈일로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선언된 이야기입니다. 왕이 악한 자를 돕는 것이 가합니까? 왕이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를 도운 것이 옳습니까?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사밧 당신에게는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라고 예언한 바가 있는 것이죠. 그 예언대로 여호사밧 남유다에는 전쟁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대로 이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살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말씀을 따르고 움직인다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하신 말씀을 잘 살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을 따라 행할 수 있는 우리들이 움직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유다 여호사밧은 이 전쟁이 지금 터졌는데 그에 대한 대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말씀에 나눈 대로 남유다는 두 지파의 왕국, 우리 홍천이라든가 춘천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그런 곳입니다. 뭐 통영도 마찬가지죠. 뭐 그런 어떤 한 개 군, 한 개 시 단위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유다 왕국이었는데, 이 연합군 모압과 암몬이라고 하는 대군대, 남유다에 비해서는 몇백 배가 많은 땅덩어리와 또 그만큼 많은 군대의 숫자가 와서 연합하여 몰려온 것입니다. 이때 여호사밧은 이 어려운 난제를 어떻게 돌파하고 해결해 나갈까요? 여호사밧은 이 문제를 하나님께로 가져갑니다.
먼저 여호사밧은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이죠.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여호사밧이 두려운 것만큼 하나님께로 향하는데 그 낯, 얼굴을 향하여 다른 데를 보지 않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간구하였다, 간절히 구하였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온 유다 백성들에게 함께 이 기도에 동참하도록 금식을 선포합니다. 3절 말씀 하반절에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그랬어요. 그래서 유다 모든 사람들도 모여와서 여호사밧과 함께 여호와께 간구합니다. 4절 유다 사람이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우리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성전과 회중 이 중간 사이에 서서 하나님께 정말 기도합니다. 5절 말씀이죠. 여호사밧이 성전 샛들 앞에서 유다 회중 가운데 서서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삶의 문제가 터졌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우리들에게 최고의 대안은 무엇일까요? 사람을 찾아갈 수도 있고 마냥 기다릴 수도 있고 어찌할 줄 모르고 발만 동동 구르는 그런 수도 있겠죠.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만큼 우리의 삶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내게 닥쳐진, 내게 와 있는 이 문제를 하나님께 들고 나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호소한 것이죠. 저 여러분들이 우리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께 들고 나가서 올려지게 되고 하나님께 간구로 드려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그 다음 말씀에 보면 여호사밧이 어떤 기도를 했는지 여호사밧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성전과 또한 백성들 사이에 서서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아니하시나이까, 아니하시나이까, 아니하시나이까 그렇게 합니다. 6절 말씀이죠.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까 이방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7절에도 이방 주민을 쫓아내시고 그 땅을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 거예요. 여호와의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저 적군 모압과 암몬 연합군까지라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 땅, 지금 침략하고 침범하고 있는 이 땅을 우리에게 주지, 우리 영혼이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믿고 기도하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나의 하나님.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이 문제를 다 다스릴 수 있는 만물의 우리의 만물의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건강, 나에게 주신 이 경제, 나에게 허락하신 이 모든 상황들을 나에게 준 것이 아닙니까? 그렇게 우리는 기도할 수가 있겠죠. 또 여호사밧의 두 번째 기도 내용은 성전을 우리에게 건축하게 하셨고 성전 앞에서 있게 하시고 이처럼 우리가 성전 앞에서 부르짖습니다. 그렇게 기도해요. 성전, 성전, 성전. 그렇게 8절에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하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성전을 건축하게 하고 이르시기를 9절에 우리가 이 성전 앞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성전 앞에서 부르짖게 하셔서 우리가 이처럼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참 성전 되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 예수의 이름으로 부르짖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참 성전 되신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르짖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그런 기도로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사밧의 세 번째 기도는 옛적에 암몬과 모압을 우리가 선대했으나 저들이 우리를 침략했습니다. 저들은 선을 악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10절 말씀이죠. 옛적에 암몬, 모압, 세일산 사람들을 우리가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11절 이제 그들이 주께서 주신 기업 여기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섬기고 사람들을 섬기고 주님의 교회에 봉사하고 주님 앞에 헌신하고 이처럼 기도로 나와왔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오고 나에게 시련이 와서 이 모든 것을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어찌하면 좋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기도할 수가 있겠죠. 네 번째 여호사밧의 기도 내용은 하지만 우리는 능력도 없고 대안도 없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14절이죠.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또 13절에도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될 수 있으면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내가 했던 일들, 믿음으로 했던 일들, 내가 희생하면서 봉사하면서 했던 일들, 주님을 사랑하여서 했던 일들, 영혼들을 사랑해서 했던 일들을 주님 앞에 진솔하게 내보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고, 우리는 이런 일을 당하였으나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대안도 없고 어떤 돌파구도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일양 하나님이 나의 길이고 나에게 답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문제를 풀어줄 만한 해법, 해달 그 생명인 줄 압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 기도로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때 하나님은 여호사밧에게 하나님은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을 위해서 대신 싸우신다고 말씀하시고 왕과 백성들은 경배합니다. 놀랍죠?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싸울 것 없이 서서 그냥 하나님을 경배하면 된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첫 번째로 하나님이 대신하여서 싸우신다는 말씀입니다. 14절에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15절 너희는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17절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17절 계속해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실 것이니 놀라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의 싸움은 우리만의 싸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신 것이죠. 다른 말씀에 왕벌 되시는 예수님이 앞서 나가신다 그랬어요. 여호와의 깃발이 먼저 가는 거예요. 여호와의 거룩한 승리의 나팔이 먼저 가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찬송하며 경배하며 뒤따라 가는 것입니다. 여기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이 하나님께 경배한 부분입니다. 18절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랬어요. 19절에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온 유다와 여호사밧과 그들이 예루살렘 주민들이 여호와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온 레위 사람들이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이것이 이들의 전쟁이었습니다. 이것이 이들의 싸움이었습니다. 우리가 싸울 때 무엇으로 싸워야 됩니까? 혈과 육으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싸우시게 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예배가 우리의 삶 속의 싸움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이 기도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오셔서 싸워주시는 것이고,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봉사하는 것이 하나님이 오셔서 대신 우리의 삶의 전쟁터에서 싸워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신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크게 찬양할 수밖에 없겠죠. 승리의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맡긴 문제는 이미 하나님이 대신 싸우고 계십니다. 우리의 싸움은 다만 경배하고 찬송하고 주님을 섬기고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일들을, 모든 매사를, 우리의 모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예수님께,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대신 싸우게 하십시오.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싸워주셨지 않습니까? 승리를 하셨지 않습니까? 그 승리를 가지고 주님이 대신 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승리만은 구세주의 보혈로서 항상 이기네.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승리만은 구세주의 보혈로서 항상 이기네. 믿음은 내 것일세, 믿음은 내 것일세. 아멘. 믿음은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믿음은 내 것일세, 내 것일세. 믿음만은 구세주의 보혈로서 항상 기도는 내 것일세. 기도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기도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기도만이 구세주의 보혈로서 항상 전도는 내 것일세. 전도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기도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전도만은 구세주의 보혈로서 항상 승리는 내 것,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선리만은 구세주의 보혈로서 항상 이기네. 우리 시간.